애기들 데리고 매년 두 번씩 옵니다.
아이들 데리고?
여름 방학 때, 겨울 방학 때.
아, 훌륭한 아빠네, 진짜.
해주는 게 없고 그것만 해주는 거.
그렇지, 그래야 되지, 지금. <laughs> 나는 그것도 못 해주고 있는데 큰일 났네. <laughs>
아, 어릴 때부터 다니고 데리고 다니고 데리고 다니고.
아, 그래요. 그 애들이 이게 따로네.
강제지.
관광지로.
지금 잘 옵니다.
아.
어릴 때는 <laughs> 협박. 어릴 때보다는.
서울에서 왔어? 너 천왕봉 갔다 왔니?
네.
좀 가니까 좀 뭐 해가 떴더나? 해 보이더나?
그냥 뭐.
어?
안 겠겠죠.
뭐가 보였어, 오늘?
구름이 너무 많아서. 김동영.
동영이?
네. 여기로 가는 거야?
서울 동작구 상도동에서 왔습니다.
동덕상도.
네.
와, 짐이, 뭐 비박했습니까?
아니, 저기 장터목에서 1박. 예, 예.
아, 장터에서 1박.
백일까봐 애들 매트 하나 갖고 와가지고.
그리고 훌륭하시네요. 애들 이렇게 두 명 데리고 오고. 예.
애들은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훌륭한 사람이 누구냐면은 엄마입니다.
엄마.
예, 엄마가 승낙했기 때문에 애들이 따라온 거예요.
<laughs> 예, 예, 맞아요.
엄마가 반대하면 절대 못 옵니다.
예.
얼마니? 16분, 10시 16분에 쉬어가는데 심폐소생술을 하는 요령이 이런 데를 해놨.
그저께 노고단 운해 보고 어제는 하루 종일 또 운해에 쌓여가지고 지리산 능선이 운해에 쌓여가지고 구름에 쌓여가지고 뭐 더운 줄 모르고 했고, 오늘은 아침에 솟대봉 일출 멋있게 보고 바람이 또 너무 시원하게 부니까는 또 천왕봉 올라오는 데까지 더운 줄 모르고 올라오고 그렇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노고단. 어제요? 예. 아. 나 홀로,
나홀로.
아, 숙박을 어디서 했다고 했죠?
연하천하고 세석인데요.
예. 문 아래. 즐거웠어요?
여기서 지리산까지는 약 800m 정도 가는 개선문입니다. 해발 1700m에 현재 올라가는데 날씨는 매우 맑고 하늘에는 지금 새털 구름이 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더워서 땀이 많이 나는데 그래도 이런 날씨가 무척 지리산 등산하기에는 좋습니다. 자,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옳지.
에코소네 그럼.
예.
개선문이면.
개선문.
예.
이제 진짜 1700, 800m 금방 가잖아.
예? 아니, 한참 남았네요.
800m 금방 갈 수 있잖아. 에?
3시간 가야 되네.
몇 시간?
3시간. 800m.
네.
가족 누구누구 왔는데?
가족들은 안동에 살고.
안동에 살고?
네.
지리산은 누구랑 같이 왔는데? 가족들.
엄마랑 여동생이랑 같이 왔어요.
그래요?
네.
다 올라갔습니까? <laughs> 이제 800m 남았거든요?
네.
자신 있습니까?
아니요. 그냥 올라가는 거죠, 뭐.
자신 없어요? 지금 가족들은 다 올라갔어요?
네.
아,
그, <laughs> 네.
Good?
아주 좋아.
자, 그렇죠.
북한에서 온 사람 없나? 아, 시원하다.
안양에서 오셨어요?
안양, 안양을 어떻게 알고?
아, 내가 아까 말씀.
아,
아빠는 어디 갔어요?
그래서 학교를 하고.
학교를?
저는 우리 고향은 안동이에요. 저는 안동이에요.
아,
어디에서 오셨어요?
부산이요.
아, <laughs> 부산.
딸이 산을 잘 타네.
<laughs> 얘가 날라다니던 애인데 지금 살이 찌고 오랜만에 와서 이렇게 터져본 적이 없는 애인데.
응. 그러니까. 원래 좀 산을 좀 탈 것 같은 사람이에요.
아, 진짜요?
스타일이. 거기서 왜 앉아있어요? 햇볕에?
아, 그냥 좀 쉬고 있어요. 아우, 피곤해.
뜹니다.
아우, 저도.
여기가 약 해발 한 1800m 정도 되는데, 지금 약 고도가 1800m 올라오니까 안개가 자욱합니다. 세상이 보이지 않고 가끔 지리산의 자연만 보이고 있습니다. 저 뒤가 지리산 천왕봉입니다. 지금 안 보이죠? 야, 우리는 너무나 깨끗한 고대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아, 좀 시원하고 바람도 많이 부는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어휴, 여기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야, 시원하지 않습니까? 예. 어디서 오셨어요? 진주. 아, 여기 좀 앉아 있으니까 좀 어때요, 느낌이?
추워요.
추워요? 지리산에 도대체 왜 오는 거예요? 이렇게, 예?
1년에 한 번씩 옵니다. 1년에 한 번씩 와요.
1년에 한 번씩?
죽기 전에 꼭 와야 됩니다.
죽기 전에?
예. <laughs> 10번 더 와야지.
그렇죠. 아, 1년에 한 번씩 와도
이제 한 15번 와서요.
15번 정도. 많이 왔네요. 좀, 여기서 한 뭐, 이제 한 300m, 200m, 300m만 올라오면 되겠죠? 여기서?
깔딱고개 한 번 넘어가면 돼요.
예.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왜 혼자 오셨냐고요?
오늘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요.
시간이 있어가지고. <laughs> 지리산을 이렇게 혼자 와야 된다니까.
아니, 같이 오다가 오늘 그냥 혼자 오고 싶어요.
예. 야, 여기서 보니까 풍경이 너무 멋지네요. 와. 아, 위에 지금 막 올라오는 사람들이 막 줄줄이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그 정상에는 갑자기 안개가 이렇게 밀려와 가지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아, 오늘 기상청에서 문자가 왔는데 폭염주의, 나들이 하지 말라고 했는데 우리는 지금 지리산에 와 있습니다. 여기 해발 1800m 정도에서 지금 쉬고 있는데 여기는 거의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아까 내려온 사람이 천왕봉은 추워서 오래 못 있으니까 오지 말라고 그런 말도 들었습니다. 과연 천왕봉에 가면 그렇게 추울까요? 지금 눈이 오는 것 같습니다. 천왕봉에. <laughs> 11시 25분에 천왕샘에 도착했습니다.
와, 물 찼네.
아, 오늘 천왕샘에 물이 있다는 것은 제가 상상을 못했는데, 이쪽에는 비가 좀 많이 왔는가 봐요. 예.
지리산 천왕봉 바로 아래 약 30m 지점에서 지금 서 있는데, 여기는 진짜 너무 시원합니다. 가만히 서 있으면 추울 정도로 날씨가 그렇습니다. 지금 오늘 기상청에서 폭염 문자를 보냈습니다. 폭염 문자를 보내서 나들이를 될수록 하지 말라고 이렇게 했는데, 이거 지리산은 약 한 해발 1890m 정도 올라왔는데 여기는 지금 현재 춥습니다. 근데 정상에 올라가면 어떤 날씨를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뭐 몇 미터만 올라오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하늘이 이렇습니다. 지금 하늘도 이렇고 땅도 이렇고. <laughs> 한 50m 올라가면 되겠죠?
안타깝게 가지고.
너무 좋은 세상에 온 것 같습니다. 오늘 어떻습니까? 여기까지 올라가 시원하죠?
저리 가라.
예?
에어컨 바람 저리 가라.
그렇죠.
아, 지금 정상 가면 안 보이겠는데요.
구름이 껴가지고.
예.
날씨가 상당히 어떻습니까? 오늘 밑에
밑에하고 완전히 틀립니다.
완전히 틀리죠?
밑에 더웠는데 올라올 때 땀 많이 흘리고 그랬는데 여기는 좀 살살해가지고 추운 느낌이 듭니다.
네.
오래 있으면.
오늘 기상청에서 문자가 두 번 왔어요. 폭염 경보.
예. 그 밑에 지방 이야기죠, 뭐.
예, 죽으니까 빨리빨리 <laughs> 나들이 하지 말라고.
예. 이게 기온이 여기가 1900m 거의 다 됐는데 기온이 틀리지 아무래도.
예.
예. 날씨도 여기 구름구름하고.
여기는 혹한이네, 혹한. 그건 혹한이네, 진짜.
추워가지고 위에 옷들 입어야겠구만.
야, 하늘은 지금 이렇게 안개를 껴 있고요.
그랬네요.
저쪽 세상은 지금 안개를 뒤덮여 가지고 보이지 않습니다.
아, 또 정상에 올라오면
그리고 지금 정상으로 올라가는 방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정상으로 올라가는 방향도 이렇게 안개가 끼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laughs> 믿기지 않는 날씨 아닙니까? 천왕봉 도착 시간이 11시 44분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또 역시 3시간 30분 정도 시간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오늘 일행들이 난조를 보여서 지금 천왕봉 이 정상에서는 사진을 찍으려고 사람들이 많이 줄을 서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8월 5일인데도 지금 천왕봉 주변에는 안개가 자욱해서 아무것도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천왕봉 정상에서 인증샷을 찍으려고 많은 등산객들이 지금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막 지리산 주능선이 꽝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